대통령 각하, 조만간 유럽에서 도움을 요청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이런 제 얘기를 도대체 무슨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야? 어차피 로마노프 서기장의 군대가 유럽 전체를 휩쓸어 버릴 텐데. 로마노프가 우리 공군기지 공략을 위해 블라디미르 장군을 파견했어. 그놈의 부대는 폭주족처럼 나라 전체를 휩쓸고 있단 말이야. 오늘 새벽 공다섯 시에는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공군사관학교 근처에 대규모 소련군 탱크 부대가 집결하는 것을 탐지했네.
각하, 전장의 타냐 요원으로부터 긴급 무전입니다.
소련 놈들이 사관학교를 점령한 것 같습니다, 장군님.
대체 뭘 하다가 이제야 연락하는 거야? 블라디미르가 그 공군기지를 차지하게 내버려둘 수는 없어.
아, 죄송합니다, 장군님. 하지만 그럴 만한 사정이...
사령관, 이 긴박한 순간에 타냐가 빈둥거리게 놔두면 어떡하나. 좀 쓸모있는 일을 하게 하란 말이야.
그런 말도 안 된...
타냐와의 송신이 끊어진 모양이군. 그럼 서두르게.
언제든지요, 대장. 금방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알겠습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주둔한 로켓 보병 그룹과 연락이 됐습니다. 현재 작전 대기 중입니다.
점화! 공중 이동 개시. 공중 이동 개시. 그럼 날아볼까?
새로운 미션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그럼 날아볼까? 로켓 분사. 분사기 점화. 천천히 가볼까? 공중 이동 개시. 출격. 로켓 분사. 연료가 가득합니다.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럼 날아볼까? 로켓 분사. 로켓 분사.
어디로 갈까요? 대장. 어디로 갈까요?
이거 신나는데.
오케이. 시킬 일이 있어요?
유닛 방어력 업그레이드.
어디로 갈까요? 대장.
잘 보입니다. 날아볼까? 공중 이동 개시.
어디로 갈까요? 갑니다.
일병 분사기 점화. 천천히 가볼까?
어디로 갈까요? 갑니다.
출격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출격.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시킬 일이 있어요? 어디가 목표죠?
점호 출동. 그런 일은 기본이지.
한판 하자고요. 이거 신나는데. 자, 가자. 자, 가자. 출동합니다. 이거 신나는데.
대장.
어디가 목표죠? 언제든지요, 대장. 이거 신나는데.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죠? 짜잔!
연료가 가득합니다. 출격! 공중 이동 개시. 로켓 분사.
천천히 가볼까?
공중 이동 개시. 몽땅 없애버려. 로켓 보병 출동 완료. 넌 내 거야. 점호. 자, 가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잘 보입니다. 공격 개시. 정렬합니다. 공격 개시.
이건 나밖에 못해.
지금
엔지니어링 갑니다. 청사진 연구 중.
연료가 가득합니다.
숨을 테면 숨어봐.
숨어봐. 숨어봐. 연료가 가득합니다. 분사기 점화. 숨을 테면 숨어봐. 공중 이동 개시. 숨을 테면 숨어봐.
이건 나밖에 못해.
일 차 목표 달성.
분석 중. 수리해줄까요?
건물 새로운 미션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이건 나밖에 못해. 분석 수리해줄까요? 다 준비돼 있다고요? 이건 나밖에 못해.
건물 점령.
준비돼 있다고요?
새로운 건설 옵션.
어디로 갈까요?
천천히 가볼까?
건물 점령. 건설합니다.
일병 속보로.
새로운 건설 옵션. 통신이 들어옵니다.
언제든지요, 대장.
수리해줄까요? Yes, sir.
한판 해보자고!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로켓 보병 출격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출동 완료.
천천히 가볼까?
출격.
천천히 가볼까?
출격. 날아볼까?
천천히 가볼까?
그럼 공중 이동 개시.
날아볼까?
분사.
천천히 가볼까?
로켓 분사.
건설 완료.
천천히 가볼까?
건설합니다.
할 수 전진. 속보로.
엔지니어링.
출동합니다, 대장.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취소. 건설합니다.
Yes, sir.
건설합니다. 유닛
연료가 가득합니다.
천천히 가볼까?
생산 완료.
천천히 가볼까?
분사기 점화. 몽땅 없애버려. 로켓 보병 전원 출동 완료.
점화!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수리 중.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출격 준비 완료.
넌 내 거야.
건설합니다.
내 거야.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수리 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로켓 점화. 넌 내 거야.
공격 개시.
건설 완료. 유닛 승진.
공격 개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공격.
출격 준비 내 거야.
어디로 위치 확보. 위치 확보.
유닛 승진. 건설 완료.
전진. 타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로켓 포병 잘 보인다. 숨을 테면 숨어봐.
건설 완료.
유닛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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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동합니다. 개시.
로켓 천천히 가볼까? 완료. 숨을 테면 숨어봐.
유닛 준비 완료. 네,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전진. 네, 전진. 이동합니다. 공격 개시.
전원사기 점화. 로켓 분사. 머리카락 보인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개시 개시 가볼까?
유닛 준비 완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미션 성공.